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솔입니다. 이번 영상은 더빙으로 하는 겟레디윗미 애쉬브라운 메이크업 영상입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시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이번에 구매한 제품인데 뜯자마자 무슨 기름과 물처럼 분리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흔들어서 사용하라고 적혀있긴 했지만 아주 많이 많이 흔들어줘야 하더라고요. 브러쉬로 얼굴 전체에 고르게 도포해줄게요. 그 다음 물을 아주 잔뜩 먹인 퍼프로 두드려서 펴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이 약간 보송보송한 편인데 촉촉하게 물 먹인 퍼프로 발라주니까 적당하게 광이 돌면서 커버가 잘 되더라고요. 근데 이 퍼프 세척하고 사용하는 거라 그런지 물을 평소보다 많이 먹어서 제 볼 면적만큼 크기가 커졌어요. 컨실러로 다크서클과 잡티 부분을 살짝 커버해줄게요. 촉촉하고 발리는 거에 비해 커버력이 좋은 제품이에요. 커버할 부위에 도포하고 퍼프로 두드려서 밀착시켜줍니다. 파우더는 아주 가볍게 가루 타입의 제품을 사용했는데요. 전체적으로 광이 살짝 도는 촉촉한 피부 상태라 파우더를 많이 올리면 반죽처럼 되어버릴 수 있으니 가볍게 쓸어서 유분기를 잡아줍니다. 쉐딩은 두 컬러를 섞어서 사용했어요. 눈썹 아래 눈 앞머리 부분에 괄호 모양으로 쉐딩을 넣어주고 콧볼도 좁아 보이게 쉐딩을 넣어줍니다. 얼굴 외곽도 전체적으로 쉐딩을 넣어줍니다. 저는 턱 쪽에 더 열심히 칠해줬어요. 다음 섀도우. 이 제품도 이번에 구매하고 처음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브라운 계열의 데일리한 섀도우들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먼저 애쉬빛의 연한 브라운 섀도우로 눈두덩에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경계도 브러쉬로 살살 풀어주고 언더에도 살짝 발라줘서 색감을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옅은 카라멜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쌍꺼풀 라인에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저처럼 애쉬빛이 안 어울리는 피부톤에도 따뜻한 색감의 컬러가 들어가서 얼굴톤과 자연스럽게 아이 메이크업이 된답니다. 마찬가지로 경계도 풀어주고 언더에도 살짝 발라줍니다. 그 다음 딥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점막까지 채우면 속쌍꺼풀이신 분들은 눈이 더 작아 보일 수도 있으니 속눈썹 사이사이만 채워줍니다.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붓펜 라이너로 꼬리를 얇고 길게 빼그려줍니다. 그러고 보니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아리따움 제품들이 너무 많네요. 그 다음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컬링해주고 오늘은 앞머리도 살짝 연장되어 보이도록 빼줬어요.
골드펄이 들어있는 진한 브라운 음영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풀어주면서 음영도 넣어줄게요. 모가 짧고 힘있는 브러쉬로 아이라인 경계를 풀어주고 꼬리 부분만 쌍꺼풀 라인 두께까지 도톰하게 음영을 넣어줍니다. 앞머리에도 같은 컬러로 약간의 음영감을 넣어줬어요. 그 다음 쉬머한 아이보리 펄 섀도우로 눈 앞머리를 밝혀줄게요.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단 아주 자연스러운 펄 느낌이라 별 의미가 없었어요. 애교살에도 발라 살짝 밝혀줄게요. 이제 펄이 아주 영롱하게 빛나는 샴페인 글리터 펄 섀도우를 비워놨던 눈두덩 중앙에 톡톡 발라줄게요. 마스카라는 한 올 한 올 가볍고 자연스럽게 컬링되는 마스카라로 꼼꼼하게 컬링해줍니다. 그 다음 짙은 애쉬빛의 섀도우로 삼각존에 살짝 발라서 더 깊은 음영감을 줍니다. 언더 마스카라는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를 사용했어요. 한 올 한 올 꼼꼼하게 컬링해줍니다. 윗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한 번 더 발라 좀 더 볼륨 있는 속눈썹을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 애쉬빛의 파우더 타입 브로우로 눈썹을 채워줍니다. 두 컬러를 섞어서 발라줄 건데요. 라인을 잡는다고 생각하기보단 빈 부분에 면에 바른다고 생각하고 채워줍니다. 그리고 옅게 발색되는 브로우 펜슬로 눈썹 꼬리 라인만 살짝 그려줍니다. 우유 한 방울 섞인 애쉬 컬러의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컬러도 맞춰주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 제 피부톤보다 한 톤 더 밝은 컬러의 컨실러로 다크서클 부분을 한 번 더 커버해줄게요. 브러쉬로 얇게 펴바르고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려서 밀착시켜줍니다. 입술은 말린 로즈빛의 MLBB 컬러 립 틴트를 발랐는데요. 베이스로 소량만 입술 전체에 옅게 발라줬어요. 그 다음 말린 장미빛 MLBB 컬러 립스틱을 한 번 더 덧발라줍니다. 그리고 흰기가 많이 도는 복숭아빛 블러셔를 사용했는데요. 볼에 혈색을 주는 정도로만 연하게 발라줬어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를 코끝, 콧대와 광대에 살짝 발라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애쉬브라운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 뒤에 브이로그도 살짝 넣어봤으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근데 그러면 4분의 1은 네 번이나 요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2분의 1 다른 번에 한 번 더 요리.
같이 왜? 왜?
세상에. 이거 다 네 거다, 맘.
어, 맥주 한잔 할까?
이거 계란 너 먹어. 뜨거운 거 같아. 팟타이 맛.
매콤하다.
신기한 맛인데?
그냥 과거랑 뭐 그런 거.
나이만 먹.
처음 먹어본 맛이라 그랬거든. 내가 찾아본 사람이. 진짜.
내가 보낸 성공한 봤어.
계란 노른자랑 고기랑 잘 어울려.
응? 고기랑.
노른자랑 고기랑 잘 어울려.
반숙이잖아. 예뻐.
여기 있다. 찾아냈어.
뭐야, 너도 레벨 2네. 뭐야. 해본 거 맞냐?
뭐가 나왔냐?
맛있겠다.
익었나?
안 익었어도 먹을 거야. 배고프니까.
술이 간대 오늘.
반반 먹을 거야.
어?
반반 먹을 거야.
그래.
아, 이거 그거다, 나.